실력이 완전 사기급이고
가성비 짱입니다.
영혼을 갈아 넣어서
가성비 대한민국에서 최고네. 한번 와보십시다.
내 차 광택 유리막 코팅 한 번이라도 맡겨보신 분들에게 감히 묻습니다. 광택 퀄리티나 유리막 코팅 성능이 가격에 비례하던가요? 절대 가격에 비례하지 않습니다. 왜 그런지 아십니까? 가격을 결정하는 퀄리티나 코팅제의 성능 기준도 없고 제품도 너무 많고 시공자의 실력도 천차만별이다 보니 고객 입장에서는 샵을 고르는 게 뭐 거의 뽑기 수준? 많은 고객분들이 저희 샵에 오시면 하시는 말씀이 예전에 비싼 돈 주고 광택 유리막 코팅 시공 받았는데 일, 이 년 지나니까 스크래치 생길 거 다 생기더라. 광도 오래 안 가는 것 같더라 하시더라고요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양심 없는 업자들의 책임도 있지만 차주분들의 잘못된 관리 습관도 크기 때문에 다음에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요한 것은 광택 유리막 코팅했다고 절대 영원하지 않다. 유효기간은 평균 이, 삼 년 정도? 시공하고 나서 광택기로 다시 깎아내지 않는 이상 코팅막은 오 년 이상 버틸 수는 있겠지만 우리나라의 일반적인 주차 환경이나 세차 습관을 고려한다면 이, 삼 년 지나면 미세먼지나 산성비, 강한 자외선, 철분, 낙진, 거친 세차 방법 등으로 광도 죽고 코팅막도 손상되기 때문에 그런 상태로 오래 간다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광택과 유리막 코팅은 가성비가 좋은 샵에서 이, 삼 년 주기로 하시면서 세차는 스트레스 안 받고 간편하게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관리 방법이라고 추천드립니다. 대부분의 샵들이 광택과 유리막 코팅 패키지로 오십에서 칠십만 원대를 형성하고 그 이상 받는 샵도 많은데 샵마다 그 가격을 받을 만한 이유는 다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. 저도 그렇게 받고 싶은 마음이지만 고객 입장에서 이, 삼 년 주기로 시공을 받기에는 삼, 사십만 원대가 가장 적정하지 않나 싶습니다. 내 입으로 말하기는 좀 그렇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고객분들의 반응을 몇 컷 찍어봤습니다.
와, 또 차가 왔고 이렇게 완전 새 차가 됐네요. 와, 이거 어떻게 작업했습니까? 어, 광택도 잘 냈고 유리에 그 뭐 여러 가지 묻어 있었는데 그것도 깨끗하게 지어줬고, 그리고 또 코팅도 잘 때가 있네요.
예. 예. 아유, 그렇습니까?
예, 그 타이어 휠도 깨끗하고 전반적으로 마음에 듭니다.
예. 하하. 어디 울산에서는 이런 샵을 어떻게 좀 찾기가 좀 힘드시던가요?
아니, 뭐 힘든 것도 힘든 거지만 부산에서 여기서 잘한다 해가지고 그렇게 아들내미 소개로 다시 부산에 오게 됐습니다.
예. 예. 가성비로 했는데 오늘 이 차는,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광택을 세 번 돌렸습니다.
예. 원래 한 두 번 정도 뭐 돌린다 이야기를 들었는데.
두 번 정도 돌리는데 고경도 차량이라서 두 번 정도 돌리면 이 홀로그램이 조금 미묘하게 남을 수가 있거든요.
예. 음.
그래서 완전하게 작업하기 위해 가지고 세 번을 돌렸습니다.
예. 그 차에 보니까 장기수도 참 많았는데 그까지 다 잡았네요.
깨끗하지? 예, 처음 엘이디에서 봤을 때 고객분도, 예, 손님도 지금 안 보이던 스크래치를 보시고 놀랐는데, 예, 눈에 보이는 건 거의 다 잡았습니다.
그러니까요. 가격을 조금 더 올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제 생각에는.
가격을 올리고 싶은데 그래도 한 이, 삼 년 만에 또, 또 하시기에 뭐 부담 없는 금액으로,
예. 그러면 이 년마다 한 번씩 하면 항상 이렇게 유지가 되겠네요.
예, 예, 이, 삼 년마다 편하게 세차하시면서 이, 삼 년마다 광택 유리막 코팅을 하시는 게, 예, 가장 좋은 또 관리 방법입니다.
예. 기계 세차는 절대 하지 말고.
기계 세차에 나만 아는 코팅제는 없습니다.
대한민국 가성비 지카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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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가성비 갑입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유리막만 올리려고 해도 이 정도 가격은 보통 받기 마련인데, 어, 그래도 뭐 깔끔하게 된 것 같고, 이제 뭐 한, 한 이 년 차, 삼 년 조금 안 되는 차량들 컨디션 좀 올려가지고 다시 조금 새거 같이 그래도 좀 관리는 어느 정도 그냥 수월하게 하면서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볼 땐 여기 와서 어, 가성비 패키지로 시공 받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죠. 예. 네. 아, 검정색이었으면 그 퀄리티를 제가 추천드렸을 건데.
아, 그렇죠.
맞아요.
네.
그렇게 사장님 양심적으로 해주셔서 감사했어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예.
여기 저기 그, 여기 자잘한 잔 스크래치 있는데 지금 싹 없어졌네.
매끈하게 싹 없어졌네요, 지금. 자잘한 이제 마크라든지 그런 게 있었는데,
술맛 없이 깨끗해졌죠?
예.
네네네.
예.
아, 그저께 지난주에 세차하면서 여기 세차장에서 비춰봤을 때 여기 장기수가 저는 없는지 알았는데 손 자동 세차를 안 돌려서 근데 많더라고요.
네.
이 친구가 봤더니 많더라고.
아, 예. 예, 예. 엘이디에서도 지금 안 보이는 정도면,
아, 맞아요. 엘이디에서 안 보이니까 굉장히 잘 난 거예요, 지금.
예.
가성비 짱입니다.
가성비 대한민국에서 최고네. 한번 와보입시다.
와, 얘 진짜 다 없어졌네, 이게. 와, 아이고, 고맙습니다, 사장님.
아이고, 예, 아이고. 고맙습니다.
와, 이 정도면 저는 너무 좋습니다. 와.
차 맡기기 전에 상태가 어땠습니까?
지금 예전에 비해 더 깨끗해진 것 같아요.
아,
세차 받는 느낌 납니다.
광이 많이 살아있네요.
아유,
그때는 다 죽었는데 다시 살아난 것 같습니다.
고객님이 좀 예민하시고 조금 좀 까다롭고 좀 섬세하신 또 그런 분이라서 제가 뭐 가성비지만은 특별히 신경을 써서 예, 시간이, 작업 시간이 좀 많이 걸렸지만 정성을 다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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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 고맙습니다.
본네트의 얼룩이 좀 어떻습니까?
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. 돌방이나 그게 페인트 덮었는데도 이 정도면 저는 만족스럽습니다.
가격대에 비해서 퀄리티 어떻습니까?
너무 좋습니다. 다른 데 육십, 칠십 받는 것보다 이 정도 가격에 그 이상 나오는 것 같습니다.
예, 충분히 돈값 하는 것 같습니까?
예, 가성비도 최고고 품질도 너무 좋습니다.
아, 이거 워낙 새 차를 만들어 주셔갖고 이 갖고 올 때는 이 광택 자체가 뭐 아무것도 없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완전 새 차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아주 만족합니다.
야, 차 상태가 처음에 많이 안 좋았죠?
예. 예, 많이 안 좋아서 아예 광이 없었어요. 전체적으로 광이 없어가지고 이걸 살릴 수 있나 좀 문의를 드렸는데 뭐 일단 갖고 와보라고 하셔가지고 갖고 왔는데 완전 거의 뭐 새 차급으로 만들어 주셨어요. 그래갖고 안 보이던 흠집이 좀 보이네요. <laughs>
<laughs> 가격 대비 성능은 어떻습니까?
어, 저 뭐 인터카에 뭐 새 차도 몇 번 사보고 했는데 광택을 한 번도 안 내봤어요. 그래갖고 뭐 가격은 잘 모르겠고 광택은 내볼만 하다. 아, 요거 보고. 예, 저도 태어나서 처음으로 광택 한번 해봤어요.
예.
예, 근데 아주 뭐 기존에 했던 것보다는 와우, 너무 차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. 아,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광택 유리막 코팅 싸고 잘하는 데는 없다? No! 미친 가성비로 업계 질서를 교란시키는 광택샵도 있습니다. 실력이 완전 사기급이고 영혼을 갈아 넣어서 더 겸손히 정성을 다하는 지카페이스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